라덕연 관련주의 순환매매, 그리고 카카오하고 한미사이언스 아진에스텍도 4등분 법칙으로 적용해 주세요 하는데, 라덕연 관련주는 제가 미리 하나 만들어 와 봤습니다. 라덕연 관련주. 이게 이제 다우데이터 뭐 삼천리 아닙니까? 다우데이터 삼천리, 다우데이터 삼천리. 이것도 한번 4등분 법칙을 하면 1대1 대증 수치의 가격의 반, 시간의 반. 그래서 상승을 일어났을 때 요 가격의 반, 상승의 반, 요 선이 지지가 돼야 됩니다. 이거 확인해야 되고요. 그러면 요게 134일입니다. 그러면 134의 반이 얼마예요? 67일인데 지금 46일 동안에 요 15,000원. 제가 2만원대 판 거를 15,000원대 사자고 그런 겁니다. 요게 딱 반이에요. 15,700원. 상승폭의 반. 그런데 이게 A일 수가 있다고요. B 간 다음에 C에서 C가 15,000 쌍바닥인지 심지어는 12,600원까지 빠질 수도 있잖아요. 몰라요. 그러니까 이게 15,000원을 안 깨고 추가를 하려면 이 75% 능선이 어떻게 돼야 돼요? 저항이 아니라 지지가 돼야 돼요. 18,000 치고 나가야 돼요. 그래서 요번에 15,000원대 산 거는 18,000원과 2만 요 사이에서 한번 팔아볼 겁니다. 팔아볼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14,950원 찍었습니다. 요 고점의 반과 75% 능선 요 공간에서 일단 단타로 챙겼습니다. 그리고 18,000원이 저항이 되면 안 돼요. 그러면 다시 검증하겠습니다. 15,000원과 16,000원 쌍받아 나와야 돼요. 아니면 15,000원은 끊고 다시 봐야 돼요. 요 과정을 똑같이 시간 134를 1대1로 맞출 동안에 얘가 A, B, C로 갈 건지 1, 2, 3로 갈 건지 18,000원과 20,000원 사이에 거래량과 테마와 흐름 갖고 같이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삼천리는 어때요? 삼천리는. 그래서 이렇게 떨어진 거에 중심값이 저항이 되는지 지지가 되는지 요거를 검증하렵니다.
삼천리는요. 얘는 비슷해요. 142일 동안에 지금 현재 39일 동안 얘도 상승폭의 반 13만원입니다. 84,000원 100%까지 주고 17만원대 때린 거를 13만원 아래 요번에 12만 3천원까지 빠졌습니다. 그러면 하락폭의 반이 15만원이에요. 15만원과 16만원은 때립니다. 일단 때려놓고 다시 봐요. 그러면서 이것도 검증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운용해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8949의 로직이 나오죠. 그러면서 실제 시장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15만 원이 저항이 되면 이 직전 저점을 다시 깨나 볼 거고 15만 원이 지지가 돼요. 그러면 고점 돌파 가능성을 노리겠습니다. 그게 삼천리는 15,000원, 삼천리는 15만 원이고 다우데이타는 18,000원입니다. 그러면 이거를 이제 마지막으로 아진에스텍, 이거는 로봇 관련주들의 순환으로 여러분들 아진에스텍도 보세요. 아, 우리나라 주가지. 그러면 모든 파동에 각각의 성격이 있듯이 파동의 주기를 보는 거예요. 아진에스텍의 하락 삼각형, 상승 삼각형을 보는 거예요. 얘는 보시면 상승 삼각형이 5,200원에서 9,000원까지 한번 줬어요. 그러다가 늘어지고 있어요. 이 늘어진다는 표현은 어때요? 늘어진다는 표현. 나쁜 겁니다. 요 기간만큼의 요 잠깐 대받는 파동 보세요. 34일을 1대1로 보세요. 34. 한 번, 두 번, 세 번, 지금 네 번 이상이 나가고 있어요. 그런데 이 상승폭의 쌍바닥은 아직 깨진 않았어요. 그러면 이거는 지금 어떻게 봅니까? 이 큰 하락삼각형에 176일 동안 뺐습니다. 어마무시하게 뺐죠. 이 176일에 지금 얼마예요? 거의 1대1을 맞추고 있어요. 하락삼각형에 176일 동안 빠진 거에 1대1 맞추는 동안에 14,200원과 5,200원에 반이 아니라 반의 반도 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대신 121선은 지금 돌파하고 있어요. 그러면 얘를 14,200원과 5,200원을 4등분 한번 해보세요.
14,800원과 5,200원. 그럼 얘는 65% 빼졌다가 하락폭의 반이 얼마예요? 10,000원입니다. 더블 가야 돼요. 7,600원이 25% 능선이에요. 40% 가야 됩니다. 요번에 여기는 왔어요. 장중에 8,000원까지 왔다가 지금 7,300원이에요. 1대1 맞췄는데 25% 능선입니다. 뭘 질문? 대신 좋은 현상은 거래가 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하락폭의 반이 얼마예요? 10,000원입니다. 여기 오면 치고받고 하십시오. 9,000원, 10,000원. 그 전까지는 주무세요. 그냥 얘도 뭐 같은 파동이 나오길 기다리냐면 현대무벡스 같은 각도. 현대무벡스. 현대무벡스가 길게 갔다가 이번에 이런 파동이 이제 122선 타고 올라가잖아요. 하나, 둘, 셋. 지금 아진에스텍은 여기에 가장 중요한 게 지금 아진에스텍은 지금 이 자리에 있어요. 122선 밑에. 그러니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21선과 121선의 위치입니다. 21선이 121선 위로 뚫어야 돼요. 얘는 뚫고 있어요. 그런데 아진에스텍은 보세요. 21선이 아직 120선 밑이에요. 역배열이에요. 이거 정배열될 때까지 질문하지 마세요. 그러면서 다음 이게 아까 174일이라고 그랬죠. 그럼 174일을 4등분해요. 그럼 한 주기 그 4등분 43일입니다. 두 달씩 끊어서 봐요. 그럼 월봉으로 이 두 달 후에 9,000원, 10,000원 오면 때리겠습니다. 파도타기 할게요. 그 전까지는 얘는 그냥 사놓은 거 잊어버립니다. 이런 호흡으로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카카오 무조건 때리라고 그랬잖아요. 이것도 우리 그 방송을 보시면 잘 적응을 하실 수 있었을 텐데 이 카카오를 왜 질문하시지? 카카오도 보세요. 김범수 의장이 먼저 최종 판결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10월 21일입니다. 10월 21일. 요번에 카카오가 요번에 3만 작년도 11월에서 7만 1,000원, 7만원대 파셨어야 돼. 늦어도 6만원 이상에서 6만 5천원대 팔아팔아 할 때 파셨어야 됩니다. 요 72% 능선 3만 6천원과 7만 1,000원에 본인 산단가 생각하시면 안 돼요. 6만 2천원.
이거 늦어도 이때 아까 공부한 대로 71,000원과 72,000원에 요 반 67,000원 이거 깨면 일단 팔아놓고 다시 62,000원에 지지하는지 54,000원에 지지하는지 45,000원까지 빠지는지 10월 21일이 판결이에요. 이때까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예, 형사합의 15분대 양환승 부장판사입니다. 10월 21일 정식 선고입니다. 이게 만약에 최종으로 나오면 이때 하이브라든지 법률 리스크 있는 기업들이 다 연동돼 있어요. 지금 검찰 구형이 15년이에요. 벌금형 받으셔야 돼요. 구속되시거나 뭔가 그 이상의 에너지가 나오면 하이브도 영향받고 등등등등. 그런데 여기에 또 하나 카카오페이가 알리페이 관련돼 갖고 지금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카카오페이도 카카오페이드의 4등분 법칙 한번 보세요. 이것도 제가 92,000원, 10만원대 요때 75% 이때 왜 하냐고 노래 불렀는데 26,000원짜리가 이때가 여러분들 스테이블 코인 해갖고 얘는 6월달에 제가 6월달에 스테이블 코인 그 눈에 콩카풀 쓰이지 말고 다 팔아라 큰일 난다 했던 자리입니다. 그러고 나서 제가 10만원대 얘 5자 봅니다라고 해드렸어요. 5자 본다고 그랬어요. 이거 121선 만날 거라고 그랬어요. 그때 아무도 안 믿었어요. 갖다 해서 저는 이 중시값 7만원도 깨고 지금 25% 능선이 48,000원입니다. 요번에 얼마까지 빠졌냐면 저 얼마까지 빠졌습니까? 카카오페이 A, B, C 여기서 요때라도 파셨어야 돼. 7만원. 69,000원. 이게 아까 공부한 상승삼각형의 중간값. 이게 뺐다가 돌았을 때 여러분들 이 7만이 저항이 되면 다음 저점을 만든다고 그랬잖아요. 그게 아직까지 확인이 안 된 겁니다. 지금 124 만났어요. 이게 바닥인지 이거 더 빠져갖고 뭐가 바닥을 더 확인하는지는 아까 10월 21일 얘도 카카오페이 같이 보셔야 됩니다. 이런 것들을 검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4등분 법칙이 이 9만원과 요때 팔 수 있는 로직, 그리고 A, B 요때라도 팔 수 있는 로직, 그리고 지금 C 파동의 바닥은 카카오한테 물어라, 이런 로직을 만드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한미사이언스는 100% 매도해드렸어요. 그리고 한미약품으로 가라고 그랬어요. 한미사이언스 이미 한 게임 끝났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 상승폭의 반을 지지하는지 A, B, C로 읽을 겁니다. 그 사이에는 한미약품으로 갑니다. 여기도 이미 우리가 로직으로 설명을 해드렸어요. 한미사이언스와 한미약품. 이미 여기 보시면 한미사이언스는 110%까지 줬습니다. 49,000원이나 45,000원대 끊으셨어야 됩니다. 그리고 38,000원대 지지하는지 31,000원까지 조정하는지는 앞으로 금리 인하 이후에 판단하겠습니다. 지금 4만원까지 빠졌고 120선에서는 뭔가 지지할 것 같아요. 요게 37,000, 8,000원대는 매수해도 좋은 1차 매수는 요때 하겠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요거 100% 넘을 때 40%밖에 못 간 한미약품, 그리고 중심값을 지지하고 얘가 이제 상승 파동이 저는 더 셀 거라고 봅니다. 한미사이언스가 100% 갈 때 얘는 반밖에 못 갔어요. 그리고 요번에 상승폭의 중심값이 27만원인데 요거를 지지하고 나서 지금 다시 움직이고 있습니다. 요번에 보세요. 한미약품. 그리고 얘는 금리 인하할 때까지는 계속 갈 겁니다. 요번에 정확하게 46만 6천원 상승폭의 반에서 지지했습니다. 그럼 이제 이거 뚫어야죠. 그래서 32만원과 다음 고점 30만원에서 일부 때리면서 이게 N자가 나오나 볼 겁니다. 그래서 한미사이언스보다는 한미약품, 그리고 한미사이언스는 한미약품이 고점 뚫을 때 따라가니까 37,000, 8,000원대를 매수. 이렇게 전략을 짜보겠습니다. 오늘 이 책의 4등분 법칙을 이용하는 로직, 그리고 그거를 미래지도할 수 있는 그 뒤에 서학투자자 아마존이라든지 엔비디아라든지 레드캣 홀딩스, 페러제이 등등 모노파동을 이용하는 방법들을 기재해 갖고 여러분들이 갖다 예를 들어서 4989에 시스템 매매를 할 수 있는 판단과 기준을 세워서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드리는 책입니다. 많이 공부하시고 실력을 늘려서 성공하는 투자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감사합니다.